자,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네, 강성국입니다.
어우, 오랜만입니다.
네, 뭐 오랜만에 어제도 찍었잖아.
<laughs> 그렇죠.
자, 김제에서 가져온 차 지금 입고가 됐고요.
네. 네.
16년 10월에 등록했고요.
좋네.
17년 2.5, 2.2톤 인증 차량입니다.
각자로 된 거. 네. 오, 인증 크레인이네.
네, 인증 크레인인데 제가 알기로는 차고지가 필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오, 너무 좋은데요.
네, 차만 둘러보시면
네.
앞부분은 도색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오, 도색한 것처럼 보이는데?
네, 도색은 너무 깨끗하다 보니까 여기 이런 거 보이죠?
네.
네, 이런 느낌.
도색 안 했네.
네, 도색을 안 했고요.
네.
뒤쪽으로 정비하고는 도색을 했습니다. 6m 25에 수산 887 달려있는 차량이고요.
네.
앞잡기, 보조붐, 2인치, high top, high cab, high cab까지 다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맞아요. 풀옵션, 거의 풀옵션입니까?
거의 아니고 그냥 풀옵션 보시면 되고요.
아, 그냥 풀옵션급이에요?
네.
<laughs>
하나 더 말씀해 드릴 게 보조붐 있지 않습니까?
그쵸, 보조보험 이렇게 있습니다.
보조붐 있고요. 와이어
오, 새 걸로.
새거 들어갔죠?
메인으로 해서 가지고 새 걸로 넣었습니다.
네, 새거 넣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가져와서 뒤쪽하고 크레인은 도색을 했는데 앞에는 안 했다는 거 한번 더 말씀드리고요.
네. 네.
공구함도 넉넉하게 있고요.
네, 공구함.
크레인 이거 발 아우팅을 할 때
네, 맞아요. 아우치 저 깔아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땅이 고르지 않을 때 저걸 깔아서 하니까 저거 가까운 쓰시면 되는 거고요.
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중요하죠. 크레인 같은 경우에.
양쪽에 공구함이 돼 있고요.
그렇죠. 여기도 똑같이 이게 있으니까 쓰시면 되고요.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는 얼마 타지 않았어요.
몇만 탔죠?
6만 킬로 탔어요. 6만 킬로 탔고 신규 차량입니다.
이야, 씨. 네.
네. 그리고 인증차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내용이 너무 좋은데요?
네. 차는 진짜 흠잡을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뭐 딱히 뭐 연식도 좋고, 또 인증 크레인이니까.
네. 그렇지, 검사 걱정도 없고요.
잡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차는 저희의 마지막 작업은 남았어요.
어떤 거죠?
실내 세차. 실내 세차가 좀 안 돼 있어요.
야, 그래도 이거 뭐 쓰던 공구 같은 거, 이거 다 드린 건가요?
옛날에 다 드립니다. 자, 이 부분이 뭐냐면 크레인이 앞으로 돌렸거나 밑으로 깔아지지 않습니까?
야, 역시, 역시. 네.
떨어질 때 요걸 조립실이나 가운데 넣으면
오, 이렇게 조그만데, 딱딱하다.
떨어지지 않습니다. 플러스 아니 네, 부활하기 좀 힘들더라고요.
완전히 강한데요?
근데 여기 있더라고요.
뭐 다 같이 드리는 거니까 쓰시면 되겠습니다.
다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많이 찾아주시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로 당연히 주셔야죠, 전화.
그렇죠. 4488요.
<laughs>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유튜브 보고 왔다고 하면은 또 서비스 들어가잖아요.
아, 이거는 제가 당연히 해드리는데 엔진 대우 미션 오일 자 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죠. 아, 맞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안 되면은 그걸 금액으로 빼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